오늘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의 신분이 뒤집어지실 겁니다. 저는 십이 년째 운영한 사업에서 연봉 일억을 벌고 부업으로 시작한 유튜브, 블로그, 전자책, 컨설팅으로 월 일억을 버는 노마드크리스입니다. 오늘은 돈을 잘 번다는 사람들이 자기만 알고 남들에게 안 알려주는 돈 버는 기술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오늘 말씀드리는 이거 하나만 제대로 하셔도 신분이 뒤집힐 만하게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서민갑부나 신사임당 채널에 출연할 만하게 버실 수 있어요. 더 이상 남들 부러워만 하고 침 흘리다가 끝나지 마세요. 돈을 잘 벌기 위해서 가장 먼저 생각하셔야 될 것은 무엇으로 돈을 버냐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월급을 주는 사람과 월급을 받는 사람으로 나뉩니다. 월급을 받는 사람은 정해져 있는 월급을 받고 정해져 있는 시간 동안 일을 합니다. 출퇴근 시간도 정해져 있지만 문제는 퇴직할 시간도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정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돈 벌기가 어렵습니다. 정년 이후로도 돈을 잘 벌려면 잘 들으세요. 월급을 주는 회사가 어려워지거나 혹은 이 시국같이 어떤 특정 상황에서 정리해고를 당할 수도 있습니다. 회사에서 받은 스트레스로 인해서 지병이 생겨서 수술비로 목돈이 필요하니 퇴직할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죠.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당황하지 않고 돈을 잘 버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잘 보세요. 아주 심각한 문제는 정년을 다해서든 권고사직으로든 정리해고로든 퇴직을 한 뒤에 가장 많이 하는 게 치킨집 창업인데요. 대부분 차려놓고도 망하니까 문제가 됩니다. 월급쟁이의 삶에서 내가 먼저 탈출할 방법을 찾아야 돼요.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월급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즉 자본가가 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드리면 사업은 아무나 하냐고 반문하실 건데요. 사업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들으면 모두 다 대박 성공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취업을 아무나 못하는 거지 사업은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취업은 명문대를 나오고 스펙을 쌓고 면접을 잘 봐야 좋은 직장에 들어갈 수가 있지만 사업은 명문대 안 나와도 되고 스펙 없어도 되고 면접 안 봐도 됩니다. 근데 왜 이렇게 어렵게 생각을 하냐면 어려서부터 그렇게 교육을 받아서 그래요. 초등학생 때부터 공부를 잘해야 칭찬을 해줬는데 공부를 잘해야 하는 이유가 좋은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였잖아요. 우리를 가르쳐왔던 교사들도 모두 다 월급쟁이다 보니까 사업은 그냥 어려운 거라고 은연중에 말한 걸 우리가 배운 겁니다. 세뇌당한 거예요. 만약 사업을 하는 사람이 주변에 있었다면 그냥 쉽게 느껴졌을 겁니다. 저는 어렸을 때 부모님이 사업을 하셨습니다. 망해서 힘든 것도 봤지만 잘 될 때는 또 어마어마하게 버는 것도 제 두 눈으로 보고 자랐어요. 부모님께 제가 사업을 배운 적은 없어요. 그냥 부모님이 사업을 하니까 사업은 어려운 게 아니란 걸 보고 자란 것 뿐입니다. 고졸이어도 중졸이어도 상관없이 잘할 수 있는 게 사업이에요. 그럼 무슨 사업을 하면 돈을 버냐? 이걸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어떤 사업을 하든 다 일 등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오늘 그 비결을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아, 사업 별거 아니구나, 나도 무조건 일 등하는 사업 할 수 있겠구나 라고 마음을 먹게 되실 수 있습니다. 저는 대전에서 영어 학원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영어 학원은 일 등입니다. 어그로가 아니라 진짜로 일 등입니다. 이 학원에서는 영어 회화를 가르쳐요. 아니, 영어 회화만 가르칩니다. 토익이나 토플 이딴 건 안 가르쳐요. 다른 학원들은 토익, 토플, 텝스, 에스에이티 그리고 영어 회화를 가르치죠. 다 가르칩니다. 영어 종합 학원이에요. 저희 학원은 영어 회화만 가르치는 곳입니다. 영어 회화만 가르치는 학원은 저희 학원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영어 회화만 가르치는 학원들 중에서 일 등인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저희 학원이 대전에서 일 등인 이유는 영어 회화만 가르치는 학원은 저희 학원이 유일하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일 등하는 방법은 나 혼자만 하는 걸 만들면 되는 거예요. 어떤 분야에서 일 등이 되려면 독보적인 존재가 되면 됩니다. 그냥 나만의 리그를 만드세요. 그럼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우리 동네에는 베트남어를 가르치는 학원은 없는데 베트남어를 가르쳐서 일 등이 되면 되는 거네요. 근데 베트남어는 수요가 없기 때문에 그걸로 일 등이 되어도 많은 돈은 벌 수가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람들이 살만한 건지 시장 조사를 먼저 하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애초에 시장성이 있는 키워드를 고르세요. 배달 음식점을 하고 싶다면 배달 음식 순위를 찾아보세요. 치킨, 짜장면, 탕수육 순으로 말이죠. 저라면 우리나라 사람들 삼십팔 퍼센트가 치킨을 시키고 있으니까 치킨을 골라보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치킨집이 너무 많다는 거죠. 사람들이 찾기도 많이 하지만 경쟁도 너무 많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독보적인 존재가 되어야 돼요. 치킨인데 아주 매운 치킨을 만든다거나 기름기를 쏙 뺀 치킨을 만든다거나, 이건 근데 좀 평범하죠. 배스킨 라빈스처럼 삼십일 개 메뉴를 만들거나요. 스타벅스처럼 시즌별로 다양한 메뉴를 선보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얼마 전에 제 사무실 근처에 땡땡 비빔밥집이 생겼어요. 땡땡 비빔밥, 이게 단일 메뉴예요. 처음에는 저는 저게 뭔가 했는데 요즘에는 일주일에 한 번은 가게 됩니다. 메뉴 고르기 싫을 때는 그냥 가게 돼요. 단일 메뉴 식당은 이 근처에 그곳 하나뿐이니까요. 저는 근데 항상 무자본 창업을 강조하죠. 다들 직장 다니시는데 돈을 들여서 창업은 무지하게 부담스러우니까 부업으로 할 만한 게 무자본으로 창업하는 겁니다. 저는 작년에 블로그를 시작했고 이 개월 만에 블로그 강사가 됐어요. 근데 한 삼 개월 돈을 벌다 보니까 다른 강사들과 차별화가 별로 안 된 거예요. 그래서 블로그 강사 양성을 시도했습니다. 블로그 강사들이 아무도 블로그 강사를 키울 생각은 안 하니까요. 남들 안 하는 걸 시도한 겁니다. 전자책도 쓰고 네이버 카페도 운영하고 단톡방도 운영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듯이 유튜브 채널도 운영 중이죠. 블로그, 전자책, 네이버 카페, 단톡방, 유튜브, 강의 등등등등 이걸 다 평균 이상으로 성공시켜본 사람이 아마 제가 유일할 겁니다. 그래서 디지털 노마드 끝판왕 강의를 만들어서 진행했고 이걸로 한 달 만에 팔천만 원을 또 벌었어요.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억을 벌게 됐습니다. 부업으로만요. 이렇게 빠르게 혼자서 디지털 노마드로 돈을 많이 벌게 된 사람은 제가 유일할 겁니다. 또 독보적으로 일 위가 된 거죠. 이런 방법들을 적나라하게 다 압축시켜서 만든 강의가 디지털 노마드 끝판왕 강의예요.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세요. 제 강의를 보시고 베껴서 그대로 강의를 하셔도 됩니다. 뭘로든 여러분들이 돈 좀 많이 버셨으면 좋겠어요. 내 강의 보고 그대로 따라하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강사도 제가 유일할 겁니다. 이렇게 유일한 존재가 되어서 나만의 리그를 만들어 그 리그에서 일 등이 되는 방법을 subtyping positioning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특이한 것을 시도하는 건 아니지만 사람들 대부분이 관심 있어 하는 키워드에 또 다른 키워드를 합쳐서 새로운 존재를 만드는 거죠. 여러분도 오늘 영상을 보셨다면 독보적인 존재가 되어서 모두 다 일 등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만든 리그에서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늘 큰 힘이 됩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